형들, 이천이십육 년 월가에서 매수 중인 우주항공 주식 뭔지 알아? 이거 개미들만 모르고 있어. 오늘은 일 분 투자 지식에서 싹 조사해왔으니까 일 분만 집중해봐. 지금 우주항공 주식을 볼 때 신중해져야 돼. 왜냐면 바로 일론 머스크가 운영하는 스페이스X 상장 때문이야. 이게 왜 중요하냐면 스페이스X가 상장과 동시에 우주 섹터로 돈이 미친 듯이 몰리기 때문이야. 이때 실적도 없는 우주 섹터 관련 회사들도 덩달아 폭등했다가 거품 꺼지면서 우리 계좌도 같이 꺼질 거거든. 그래서 월가에서는 스페이스X가 아니라 스페이스X가 짜놓은 판 위에서 돈을 버는 회사를 조용히 매집하고 있어. 그 회사는 ST마이크로일렉트로닉스야. 이 회사는 이미 스페이스X 스타링크의 핵심 부품 공급망에 깊게 들어가 있는 픽앤쇼벨 기업이야. 로이터에 따르면 에스티엠은 스타링크용 RF 안테나 칩을 십 년간 오십억 개 이상 납품했고 향후 이 년 물량이 그만큼 더 나가서 이천이십칠 년까지 두 배가 될 거라고 언급됐어. 에스티엠이 공급하고 있는 RF 안테나 칩은 고주파 신호를 증폭시켜 전달하는 데 있어 핵심적으로 사용되는 칩이라서 스타링크 프로젝트 위성이 데이터를 전달하는 데 있어 없어서는 안 되는 가장 중요한 반도체 칩이야. 그리고 에스티엠도 스페이스X와의 십 년 파트너십을 공식적으로 발표하면서 스페이스X와 떨어질 수 없는 상생관계 기업이라는 거지. 결론, 스페이스X가 성장하는 만큼 에스티엠도 같이 성장해 나가는 구조인 거야. 하지만 꼭 기억해야 되는 게 있어. 스페이스X 상장 이슈로 우주 관련주들이 과열될 때 절대 따라 사지 마. 분명히 기대감이 선반영된 이후 거품이 빠지는 공포 구간이 올 거야. 그때 남들이 무서워서 던질 때 우리는 ST마이크로일렉트로닉스를 천천히 분산 투자로 조금씩 담아야 돼. 이미 스페이스X와 십 년 파트너십과 RF 안테나 칩도 이미 계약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하락장에서도 버티는 힘이 다를 거거든. 이건 스페이스X와 떼어낼 수 없는 비즈니스 관계가 증명하고 있어. 나중에 주가 백 달러 가서 뉴스 나올 때 땅을 치고 후회하지 말자고. 지금부터 조금씩 준비하는 게 중요해. 도움이 됐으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고 궁금한 건 댓글로 남겨줘. 다음 영상에서는 스페이스X 수혜주 체크리스트 세 개를 확실히 조사해서 알려줄게.